6월 15일 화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예언적 지시를 따르십시오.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우리는 열왕기상 13장을 통해 선지자 엘리사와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에 관한 매우 흥미로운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 요아스는 시리아와 문제를 겪고 있었고 승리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를 찾아갔습니다. 그 뒤에 나오는 엘리사와 요아스의 대화를 보면 엘리사가 요아스에게 화살을 가져와서 땅을 치도록 지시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은 요아스가 땅을 세 번 치고는 그만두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는 요아스가 멈추자 화를 냈습니다. 성경은 엘리사가 격노했다고 말합니다. 요아스는 선지자가 그에게 멈추라고 말할 때까지 계속 화살을 쐈어야 했습니다. 화살을 세 번만 쏘는 것은 그가 시리아를 세 번만 이길 것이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그보다 더 좋은 것이었습니다. 요아스는 그가 화살을 몇 번 쏘는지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선지자는 그에게 멈추라고 하지 않았지만 그는 스스로 행동을 멈췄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때때로 많은 사람들이 예언적 지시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 같은 중요한 일들에 대해 무시합니다. 예언적 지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한 그분의 인도하심의 일부임에도 말입니다. 예언적 지시는 성령께서 당신에게 주시는 성령의 지시입니다. 그것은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그 지시는 당신 안에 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당신이 직접 받을 수도 있고 하나님이 주신 리더십으로 말미암아 당신의 삶에 영향력을 가진 누군가를 통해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님께서 일정 기간 동안 금식하라고 말씀하셔도 당신은 그 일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전혀 금식하지 않을 수도 있고 금식을 하긴 하지만 그 기간을 다 채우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당신에게 뭔가 좋지 않은 일이 생기게 됩니다. 당신은 그 일이 주님의 지시를 따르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지시를 따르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그 지시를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당신이 속한 교회의 목사님을 통해 당신 혹은 회중에게 전달된 영적인 지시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지시들은 모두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예언적 지시나 인도를 주실 때 그것을 끝까지 완수하는 일에 관심을 가지십시오. 당신의 운명 혹은 다음 단계의 성공과 진급과 위대함은 그 지시에 달려 있을 수도 있습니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잠언 4장 13절 말씀입니다. 훈계는 네 생명인즉 그것을 굳게 붙잡으며 그것을 놓치지 말고 지키라. 하나님의 지시와 성령의 인도가 있을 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내게 지금 행하라고 하는 지시가 있을 때마다 우리는 그것을 굳게 붙잡아야 합니다. 그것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생명처럼 지켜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의 행로는 바뀌고 변화되고 승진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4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들에게나 그리스도인들에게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권능이요 하나님의 지혜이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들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함이 사람들보다 강하니라. 아멘. 우리가 처음 부르심을 받을 때에는 열정적이고 흥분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점차 지남에 따라 그것은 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지혜롭고 그것을 꽉 붙잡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다음 단계의 지도가 있을 때까지 우리가 유지해야 하는 마음이고 심령입니다. 항상 하나님의 부르심을 처음 받을 때처럼 열정적이고 갈망하며 열망하는 그 위치에 우리 자신을 관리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오늘 하루의 부르심입니다. 잠언 8장 10절 말씀입니다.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최상의 금보다 지식을 받으라. 아멘. 은, 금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지시, 하나님의 훈계, 성령의 인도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받으며 그것을 받았다면 온전히 유지하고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성령님으로부터 인도와 지시와 조언을 받으며 나에게 당신의 말씀을 전하도록 선택되어 세워진 자들을 통해 인도받을 수 있는 특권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내가 성령님의 구체적인 지시에 내어지고 그 지시를 따를 때 나를 위대함의 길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